가정, 생명으로 연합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힘씁시다. 창세기 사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는 요셉에게 야곱한테 베냐민이 얼마나 소중한 자인지를 설명합니다. 문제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야곱에게 베냐민을 요셉에게 데리고 가지 않으면 요셉을 만날 수 없다라는 얘기를 또한 해야 했고, 곡식을 또한 사려면 야곱, 아, 베, 베냐민을 데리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도 요셉에게 설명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요셉이 곡식을 주기 위해 내건 조건은 야곱 가정에게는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요셉을 한번 잃어버렸기 때문에 야곱은 베냐민을 너무 사랑했던 거지요. 그렇지만 또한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과연 형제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아버지는 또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반드시 짚고 가야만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조건을 내 걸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요셉의 상처가 아물기 위해 또한 시간이 필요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함께 깨달아가는 시간이 또한 필요했기 때문에 어쩌면 이것은 피할 수 없는 한 번은 넘어가야 할 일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유다는 아버지 야곱에게 베냐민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 존재인지를 요셉에게 설명해야 했습니다. 야곱의 슬픔은 요셉을 잃었을 때로 거슬러 올라가지요. 이 상실감이 이십 년 이상 된 것으로 결국 이 상실감이 베냐민을 향한 집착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이 말은 야곱에게 베냐민이, 아니, 베냐민의 안전이 곧 자기 생명과도 다름없음을 설명하는 표현입니다. 이처럼 야곱에게 베냐민은 절대적인 존재였습니다. 이것은 가족 공동체 안에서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지요. 유다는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에 아버지에게 다시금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베냐민을 지키고자 이와 같이 요셉 앞에서 자신이 대변하면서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는 야곱과 베냐민의 생명이 연합되어 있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베냐민이 사라지면 아버지가 죽게 될 것임을 요셉에게 거듭 호소합니다. 아들에게 재해가 닥치는 것을 보면 야곱이 슬픔으로 인해 죽음에 이를 것임을 반복해서 알리고 있는 것이지요. 생명의 결탁, 이것은 베냐민의 부재가 야곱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았던 유다에게는 책임감 있는 통찰입니다. 결국 아버지에게 이와 같은 슬픔을 줄 수 없음을 알았기에 유다는 거듭 요셉에게 배려와 긍휼을 요구합니다.
이처럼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는 자는 정성으로 이것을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유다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요셉에게 탄원했습니다. 그것은 베냐민 대신 자신을 종으로 삼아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은 형제들과 함께 돌아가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이처럼 유다는 과거 요셉을 팔아 넘길 때는 주도적인 역할을 했지만 이제는 베냐민과 아버지의 생명을 위해 자신의 모습을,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는 모습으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형제 사랑과 가족에 대한 책임감의 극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랬기 때문에 유다의 족보를 통해 예수님께서 오시는 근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아버지와 동생을 위해 자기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찾으십니다. 바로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사람을 섬길 수 있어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또한 쓰이게 되고 온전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으로 연합된 공동체를 위해 섬깁시다. 한 영혼을 생각하면서 내 몸을 던져 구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위대한 일입니다. 과거 유다는 분명 요셉을 팔아넘길 때 장본인으로 큰 죄를 짓습니다. 하지만 이후의 삶을 통해 그는 베냐민과 야곱을 지키기 위해 정성으로 나아가지요. 이것은 가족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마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삶의 자리가 복잡해지다 보면 중요한 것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더욱 든든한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이끄시고 믿음 안에서 자라도록 인도하십니다. 생명으로 연합된 공동체, 바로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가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명절 기간 동안 가정을 세우기 위해 한번 힘써 보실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교회를 세우는 일에도 믿음으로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형제를 사랑하고 아끼고 또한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한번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기도할까요? 주여, 생명으로 연합된 공동체를 온전히 세우기 위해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 길을 갑니다. 아버지, 이번 명절 기간 동안 곳곳에서 가정을 세우기 위한 노력들을 할 수 있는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믿음 안에서 자라나는 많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가장 작은 공동체인 가정부터 온전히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가정과 만날 수 없고 홀로 있는 아버지 지체가 있다면 그들의 마음 또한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또한 하나된 공동체, 교회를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 흐르기를 소망하오며 우리의 생명 되시고 소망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부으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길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차고 넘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를 통하여 반드시 확장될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도 그와 같이 쓰일 것입니다. 샬롬.